저 핸드폰 주인인데요. 어제 택시에서 주웠어요. 어 죄송해요. 핸드폰을 실수로 떨어뜨려서요. 액정이 깨졌네요. 도대체 언제 할 거야? 미안해요. 이번에 난소가 이번에 3월 25일에 진짜로 개최한다잖아. 내가 4년 만에 진짜 제대로 실기해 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증명할 건데? <laughs> <laughs> 아, 내가 섭섭하지 않게 해주겠다니까? 아니, 구나 의장에, 버스킹, 해상 불꽃쇼에, 퍼레이드에, 전야제까지?